축제가 국가 유망축제로 지정돼서 정말 지역 주민과 관광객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오 대 체험을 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 우리 영덕대게 달리기, 그리고 영덕대게 올리기, 또 셰프 음식 시식하기 등 다섯 개 체험을 해서 정말 많은 관광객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특별히 또 국가 유망축제이기 때문에 문화적인 요소들을 어, 저희들이 가미를 많이 했는데요. 우리 영덕의 뭐, 어, 월요리 진청이라든지 해서 정말 다양한 문화들이 이 축제 속에 스며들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들이 오늘 이 제막식은 뭐 어떻게 보면은 우리 영덕 대게 축제라는 그 대게 축제가 국가 축제로 되었기 때문에 더 의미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정말 새로운 변화의 길에 여기에 서 있습니다. 그렇게 하려면요, 우리가 오늘, 어, 작년보다 이 수족관에 채워지는 대게가 상당히 좀 많이 이렇게 부족합니다. 대게의 자원을 또 고갈을, 어, 막기 위해서 노력을 다 같이 해야 되고요. 또 많은 분들이 찾아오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 어, 또 상가에서 또 친절하게 해야 되고, 또 우리 말하는 바가지 요금도 없어야 되고요. 여러 가지들이 이제는 모든 사람들이 우리 영덕 국민들이 노력해야 됩니다. 아, 사 일 동안 열리는 우리 강구, 어, 영덕 대게축제 정말 다섯 가지의 체험, 체험을 마련했습니다. 어, 국민들이 많이 참여를 해주시고 문화가 스며들 수 있도록 다 함께 성공적인 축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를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작년에 이제 드디어 국가 유망축제로 이렇게 지정이 되었습니다. 이제 국가 유망축제가 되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국가 우수축제, 그리고 국가 최우수축제, 이렇게 단계를 넘어서 더 많은 예산과 또 많은 또 볼거리, 먹을거리, 또 이런 부분을 국가가 또 많이 제공하는 그런, 어, 단계가 있습니다.
조그마한 어떤 발상의 전환을 하면은 우리 국가의 돈을 안 들이고도 민자 유치가 가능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외부의 손님들이나 영덕 국민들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시고 좋은 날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특히 우리 영덕 대게축제는 작년에 많은 분들의 노력으로 그 대한민국 유망축제로 지정이 되어서 더한층 그 이, 이 경이롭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Well, uh, we're from America, and this is our first time coming here, so we're looking forward to seeing all the uh, all the festivities and eating some crab. Uh, a friend of ours uh, went to the festival last year, so they recommended it. And then we looked on the internet and saw the details and uh, thought it looked like it would be a lot of fun. So we came down here to see the festival.